야, 이거 딱 두 판 맞아. 왔다, 씨.
됐다.
반가 반가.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자, 여기. 루니 폭발 화력. 아, 나, 아, 여기다 둬야지.
세 번째 차례네요. 스타트.
자, 괴물.
더블 십이,
오케이. 야, 내가, 내가, 내가 어디냐? 내가, 내가, 내가 어떤 캐릭터냐?
형 이거요.
아, 내가 야, 야구, 내가 야구.
십일,
오, 야, 얘도 근데 캐릭터 왜 이렇게 예뻐?
십. My turn.
오케이, 나이스! 감옥 나이스. 씹어줬고.
팔,
팔.
안동 바로 사야지, 안동. 안동 또, 어, 안동 여러분들, 안동 찜닭 또 아닙니까, 여러분들?
맛있죠. 안동 진짜 맛있죠.
바로 가야죠.
십일,
안동이 하회탈 유명하지 않아?
네? 맞죠?
하회탈 맞지?
네, 맞죠.
야, 안동은 무조건 사야지, 씨.
칠. My turn.
오케이, 두 개죠. 경, 경주.
오.
나이스 카드다! 오케이.
찬스.
제가 쳤어요.
대박 찬스, 오케이.
오, 한 바퀴 돌았어요, 형. 벌써.
오케이. 강원, 강원랜드, 강원랜드.
그렇지.
홀.
홀. 실패.
아,
아.
아,
칠,
아, 자.
오.
오, 됐다!
찬스 카드.
오, 잠깐만. 야, 이 새끼 좆된 것 같은데?
아이,
아니, 복불복 좆대.
복불복.
아.
아, 씨바, 좆됐다.
칠,
오, 오.
오, 나이스. 강릉, 강릉, 나이스.
강릉.
강릉 하면 또 유명한 게 강릉 닭갈비. 기가 막혔죠?
십일.
오, 걸렸다. 아니, 아니, 이 새끼 랜드마크야.
아, 랜드마크예요, 그래서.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좆됐다, 씨발. 자, 야, 강릉도 닭갈비 아니야?
십.
춘천이 닭갈비.
좋아.
춘천 닭갈비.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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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근방이 다 닭갈비 아니야?
My turn.
강릉.
삼,
강릉 닭갈비.
춘천 닭갈비 기가 막혔고, 춘천 닭갈비.
어, 춘천 닭갈비. 춘천 닭갈비.
춘천 닭갈비. 자, 이쪽은 다 금방.
팔.
어, 저 새끼, 야, 이 새끼 내가 봤을 때.
도시를 선택하세요.
와,
해체.
와, 좆됐다, 씨발.
와, 에스포 대체.
여기, 여기 걸리면 좆대.
와, 저 에스포 대체.
십.
야, 이거 여행.
수행자 선택.
제발, 제발, 제발. 일 등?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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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 등 혼자.
아유, 형, 저 이 등이에요. 아, 아.
아, 씨.
My turn.
아, 이 새끼, 씨.
더블 십.
오, 나이스. 전주.
그렇지.
오, 전주 비빔밥. 나이스.
My turn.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좋다. 아, 한 번 더. My turn.
구,
어린, 어린애고, 오케이.
어린이 대공.
관광지 한 개 먹는 거 좋아요.
오케이, 관광장기 먹고. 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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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이기겠다, 이거. 아니, 돈을 좀 아껴야 되나? 나 돈 얼마 있냐?
구.
구십삼만 원. 돈 많아, 아직 많아.
아, 맞아.
여기서 한 바퀴 돌면 돼.
카드. My turn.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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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복불복. 오, nice, nice, nice!
복불복 카드.
아, 벌금, 아!
아씨. 진짜, 아씨.
사.
아, 벌금 냈어.
아씨.
더블 십이.
더블. 오, 잠시만요. 오, 좋댔습니다.
칠.
야, 지역.
My turn.
오, 잠깐만. 나 미션 완료했고. 자, 잠깐만.
사.
오, 나이스 카드다. 나이스.
어, 카드, 카드, 카드.
찬스 카드.
오! 게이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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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인 면제.
카드를
나이스.
어, 면제,
보관합니다.
야, 면제, 야, 면제.
면제, 면제! 모든, 모든 카드 면제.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오케이, 나이스. 이거, 이거 지금 백이십삼만 원이고. 야, 이거 잘만 하면 내가 일 등 하겠다.
사. 찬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감옥, 야, 감옥, 감옥.
감옥, 감옥, 나이스.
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나이스, 나이스.
더블 육.
오, 걸렸어, 걸렸어. <laughs> 미친 새끼 꺼지고.
파산? 어, 와우. 오케이, 오십.
나는 걸려도, 그럼 이, 얘가 오히려 더 좋겠는데, 잠깐만.
더블 육.
세금 나이스.
피해자 선택.
제발.
한 번 잡아.
제발. 아, 나
아!
카드 이용자.
쓰레기 새끼 저거.
아, 다, 다 내게 하고 있어.
아, 씨.
아,
아, 씨. 한 바퀴 돈 거 사라졌네.
칠.
아, 씨.
My turn.
바로 가.
십.
아, 가만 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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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 있어. 아니, 수면 있어, 수면 있어.
어, 왜, 사용, 사용, 사용.
방어카드를 사용할까요?
사용해야 돼. 일단 사용해야 돼. 아, 하필 걸리냐.
방어카드 사용.
하필 걸리, 하필 걸리냐. 아, 홀짝 이거 쓸 걸 그랬다. 아, 씨.
사.
걸렸어, 걸렸어. 랜드마크만 하지 마. 어, 잠깐만.
돈, 돈 없어서.
오, 돈 없어서 나이스.
돈, nice,
사.
돈 없어서 나이스.
nice, nice.
My turn.
자, 살짝 가고.
육.
어, 뭐, 뭐.
오케이, 복불복 나이스.
복불복.
네, 오, 네, 이동할게요. 오, fortune cookie nice. 씨발, fortune cookie nice. 야, 그럼 나, 나 또 돈 이십만 원 먹어. 나이스. 내가 봤을 때 이 새끼는 망했고, 얘하고 이 밑에 새끼하고 나하고 좋다.
칠.
파란색이라, 파란색이라. 파란색이 땅이 많아요.
찬스 카드.
자, 꺼지고, 꺼지고, 꺼지고.
My turn.
자, 천천히.
삼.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목포. 그렇지, 목포 항구 지어주고. 나이스, 오졌다.
칠. 찬스 카드.
오케이. 야, 이 새끼 왜 자꾸 감옥에 갇히냐? 응, 서울 안 걸려.
오.
이거 서울 원래 옛날부터 부루마블 해도 원래 안 걸리는 그림이야. 잠깐만, 파란색이면. 홀짝, 홀짝,
My turn.
홀.
홀짝.
홀, 홀 저 써요.
홀로 가, 홀로 가.
홀로 가, 홀로 가야 돼요. 홀로 가야 돼요. 홀로, 안 썼어.
홀로 가, 홀로 가. 야, 야, 홀 안 썼어.
왜 안 썼어?
칠.
홀, 가, 아!
홀.
매각 대상을 선택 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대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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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출. 은행 대출.
아, 씨.
아.
아니, 근데 홀 써도 좆됐네.
아니, 근데 홀이 낫죠.
사.
나오는 건. 홀이 안전하죠.
아, 근데 아직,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육. My turn.
이거 안, 어차피 안 걸리고. 나이스.
육. 매각 대상을 선택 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아, 목포 까였다. 아, 씨. 야, 목포 까였어, 지금. 아, 씨. 목포 다 까였어요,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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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십.
존나 열받습니다.
오.
아니, 이 새끼가 이거 사기꾼이네. 얘 레벨 존나 높네.
아, 파란색이, 파란색이.
그니까. 오, 야, 이 새끼, 야, 야, 이 새끼 좆됐다.
My turn.
야, 이거 잘만 하면 나하고 파란색 싸움이야.
네.
육.
오.
오, 나이스, 서울.
도시를 선택하세요.
오, 오, 랜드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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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드마크.
오, 어디, 어디. 전주, 전주. 랜드마크 건설.
Nice.
랜드마크 건설.
Nice, nice.
나이스, 걸린다. 이 새끼들 걸려, 여기.
Nice, 제발, 제발, 제발.
비빔밥의 맛을 봐라, 쓰레기 새끼들아.
제발.
자.
구,
오, 잠깐만 기다려봐. 야, 걸릴 수 있어, 걸릴 수 있어, 걸릴 수 있어.
걸릴 수 있어요.
사. My turn.
제발, 제발. 천천히, 천천히.
구,
나이스!
오, 오, 오.
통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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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사면 안 돼, 일단. 일, 이, 삼. 짝수 쓸 것 같은데, 이 쓰레기 새끼. 짝수 쓸 것 같은데.
짝, 짝수 나온다.
구.
아,
아.
랜드마크 건설.
일, 이, 삼. 야, 짝수로 가자, 짝수로.
짝수로 가요, 짝수.
짝수로 가자, 짝수로.
더블 사,
아, 한 번 더 사 나오면 되는데, 한 번 더 사.
아, 씨.
사.
오!
Nice!
아, nice!
대박.
Nice! Nice, nice, nice. 꺼지고, 꺼지고, 나이스.
Nice! Nice!
자, 이제 이 새끼랑 나랑 싸웁니다. 자, 그러면 일.
오케이. 오, 오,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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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
오. 아, 아, 그냥 쓰지 마, 쓰지 마.
아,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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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써야 돼, 홀 써야 돼, 홀 써야 돼.
오 나와야 돼.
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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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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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수행자 뽑기.
아, 모두.
모든 이용자.
아.
아.
찬스 카드.
오, 또 복불복인데요.
못 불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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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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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복불복.
오, nice,
오, 보너스.
My turn.
nice. 천천히. 툭.
더블 팔,
그렇지, 더블, 그렇지.
오케이, 경주!
다 지어야죠, 이제.
가자! 오케이, 미션.
칠. My turn.
자, 홀짝, 홀짝, 홀짝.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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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홀이다. 저, 저기까지 안 가니까. 자.
오,
오, 됐어, 됐어. 사면 안 되지.
사야죠.
사야 돼, 오케이.
이제 땅 무조건 사야 돼. 돈, 돈, 돈 많아요.
오케이, 땅 사야 돼, 무조건.
삼.
무조건 사야 돼.
수행자 뽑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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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아, 모든 여자.
모든 이용자.
아, 오, 야, 잠깐만, 나 돈 받는 거야.
My turn.
오, 이득, 이득.
홀짝. 아이, 저 팔이네. 팔이면.
일단 그냥 가요, 그냥 가요.
아, 일단 그냥 가.
팔.
그렇지. 아니, 이러면 랜드마크잖아요.
야, 씨. 어?
아.
돈 내고 랜드마크 치잖아.
아, 맞네.
그냥 가야 돼요.
인드하고, 인수하고, 랜드마크
도시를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꿀!
건설, nice!
아, 게이드.
Nice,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마빡이 머리 좋다. 이기겠다, 이기, 이기겠다. 야, 마빡이 대가리 존나 좋고.
My turn. 반가워.
십, 십.
구.
아, 이거 구나.
매각 대상을 선택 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부담 안 됐어요.
아, 씨.
자동 선택해야죠, 자동.
여기 저기, 아, 씨.
아,
이런.
아, 좆됐다, 씨발.
아,
아,
육.
아, 여기 걸려야 돼, 여기 걸려야 돼, 미친 새끼 걸려야 돼. 공격카드 한다고? 아,
My turn. 팔.
나이스!
찬스!
뒤졌다. 엑스포 관람지.
아.
이런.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아니 왜, 아니 왜?
아, 저기 나오면 엑스포 관람지를 가는 게 있어요.
아니 엑스포 여기잖아.
아니, 그, 지어졌잖아요. 지어진 건물로 가는 거예요.
아, 씨발 진짜.
에, 엑스포 개, 개최해놔가지고, 아.
아, 씨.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이거. 아.
아, 야, 딱 한 번만 더 하자. 딱 마지막.
반가워.
자, 제발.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아니 인직 엉덩이. 야, 루니 폭발해라. 존나 못해. 인직 엉덩이 레벨 십오인데? 야, 인직
아, 인지형
선이에요.
엉덩이 레벨 십오인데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와. 어, 형이 먼저 시작.
시작.
자,
팔,
오, 나이스. 야, 아까도 안동이었잖아. 시작이 좋아. 아까도 안동이었잖아.
더블, 이, 찬스 카드!
오케이.
오케이, 망해라.
짝, 실패.
망!
아!
나이스.
<laughs> 시작하자마자 돈 날리고.
씹어졌고요. 응, 꺼져.
삼, 칠,
오케이, 나이스.
My turn.
걸린 곳엔 또 걸리게 돼 있고요. 자, 여기서 살짝.
더블, 팔,
오케이, 청주 축제!
그렇지.
축제를 열어보자! 자, 여기서 한 번 더 가고.
더블, 십,
오케이!
그렇지.
포항 일사단 해병대의 고향.
My turn.
오케이. 한 번 더 가버리고.
십일,
오케이. 최고의 고장.
예.
부산! 부산 갈매기.
십,
오케이, 나이스. 됐어.
십.
어? 걸렸나? 아, 아, 지들끼리 걸렸지.
예.
오케이, 지들끼리 걸, 지들끼리 걸렸어.
어서와.
야, 얘들 돈 존나 없다.
My turn.
자, 나이스, 좋아.
더블, 십.
아, 씨발.
아, 괜찮아, 괜찮아. 사요, 사요.
아이고. My turn.
아, 아니, 근데 이거 통행료를 못 받았잖아. 아, 씨.
오,
나이스, 원주, 원주! 강원도 원주. 그렇지, 치악산 비로봉.
오케이.
강원도 원주.
칠,
원주대 태권도 유명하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십.
십. 찬스 카드!
야, 포춘쿠키인데. 야, 나 공격하지 마. 나 진짜 제발 노잼이다.
아, 제발, 아, 아, 아,
아, 씨발 새끼 진짜. 한번 해보자는 거지.
My turn. 삼,
음, 한번 해보자는 거지.
예, 일단 관광지 하나 먹어놓는
야, 인직 엉덩이 저 새끼 쓰레기다.
육,
자, 아, 캠은 오른쪽 위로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십일.
됐죠, 됐죠?
도끼보 카드. My turn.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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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십일,
그렇지.
오, 됐어, 나이스.
나이스, 세개 건물.
세 개, 네, 오케이, 세 개. 아, 아까 세 개 깔려져 있으면 좋았는데. 아, 지금 한 바퀴 그것 때문에, 씨.
아,
아니, 원래 있었던 곳에 두자고? 아니, 여기가 좋다, 조, 좋을 것 같은데?
팔,
자, 팔.
My turn.
오케이, 나이스.
오.
오, 인천.
인천에 인천. 돈이 돈이 없어. 일단, 일단 지어야 돼, 그래도.
아, 씨.
네, 짓는 게, 아, 지어,
일단 지어야 돼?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지으면 안 돼. 아니, 아니, 지으면 안 돼. 내가 봤을 때 지으면 안 돼.
더블 팔.
너 너무 못해. 아.
거의 지었잖아요. 아, 지었으면 저거, 이- 그건데, 돈 받는데.
아, 씨.
아,
구.
무조건 지어야 돼, 땅은. 그래, 뭐, 마블은 무조건 땅을 지어야 돼요, 일단.
아, 죄송합니다. 너무 전망했네요.
랜드마크 건설.
땅, 많, 땅 많은 게 좋은 거예요.
육.
야, 누가 랜드마크 건설했냐?
아, 저거 랜덤만 뺏긴다.
정화.
아, 저거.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와, 좆됐다. 와, 인직 엉덩이 좆됐다.
My turn.
오, 야, 근데 이 새끼 형, 아!
오, 넣었어! 아!
응, 병신.
넣어서 랜드마크 못하죠?
응, 랜드마크 못 있어, 병신 새끼야.
구.
형, 랜드마크, 랜드마크, 랜드마크.
도시를 선택하세요.
여기?
네, 랜드마크 세 개잖아요.
오케이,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건설, nice.
나이스!
Nice, 온.
오케이.
그렇지.
팔.
그렇지. 저 걸리면 랜, 랜드마크 못 끼지, 못 지죠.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 랜드마크 못 찍고 내가 랜드마크 뺏어버리면 되죠?
도시를 빼앗겼어요.
상관없죠?
팔, 팔십, 팔, 팔십 나오면 랜드마크 뺏길 수 있어요.
구.
자, 내가 이번에 무조건 일 등이다.
My turn.
팔십.
팔.
그렇지.
나이스, 뺏어버려. 안동 뺏어버려.
뺏어, 뺏어버려. 뺏어버려.
아,
게이드, 인수,
나이스. 인수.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랜드마크
건, 건설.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건설. 나이스.
아하, 나이스.
이,
감옥, 잘가.
감옥 잘가, 잘 가고.
삼. 반가 반가.
어, 제 노란색 있다.
아, 이 새끼 자꾸 메가 가네.
My turn.
대주스.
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육,
나이스.
오, 좋아, 춘천.
오, 좋아요. 진짜.
가?
네, 세 개 지금.
야, 가, 가, 가.
무조건 세 개.
가, 가, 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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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다 걸린다.
오케이.
여기, 제발.
칠,
여기, 여기 걸려라, 제발. 야, 어디, 어디로 가냐? 안 나간다고? 어, 그래. 안 나가면 니만 손해야.
더블, 십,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자, 이 새끼 돈 하나도 없어.
제발.
육.
오케이, 하나 더. 안, 안 와라, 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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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건설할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원주?
건설하죠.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아, 좆됐네, 씨. 원주 원래 우리 거, 야, 메가, 야, 뭐냐?
더블, 사. 실장 선택.
제발!
제, 제발!
한 번 더 빼고! 일 등, 나이스! 일 등 아니야, 일 등 아니야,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laughs> 응, 개병신.
아, 나이스! 아, nice,
잘 가시고.
My turn.
nice.
구.
어,
Nice, nice, nice.
찬스 카드.
마빡이 그거 켜줘야지, 마빡이. 자기가 놀러 왔는데. 야, 마빡이 방송 좀 많이 좀 봐줘. 존나 열심히 해, 진짜.
더블, 팔.
마빡이 방송 계속 오래 봐야 재밌어요.
동보 카드.
처음엔 노잼인데 계속 보면 재밌어요. 좀 많이 사, 즐겨찾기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육. 랜드마크 건설.
자, 이쪽으로 또 건너고.
구.
어, 나이스, 카드, 카드.
오, 나이스 카드!
찬스 카드.
보관해야지, 무조건 보관해. 카드.
야, 야, 상대 도시를 무료로 인수하는데?
네.
야, 이거 존나 사기네.
카드를 보관합니다.
그 사이죠.
그니까 내가 그쪽 가면 무조건 인수야?
네.
나이스! 씨.
구,
공짜로 인수하는 거예요, 강제 인수.
자,
그러니까 원래 돈 내고 인수하잖아요. 근데 강제 인수하는 거예요.
오케이. 야, 그러면 이제 내가 봤을 때 무조건 내가 봤을 때,
칠,
세 개 있는 건물 나오는 거예요.
아, 좆됐다. 아, 좆됐다. 아, 또, 또 나잖아.
아, 또 형이야. 아, 걸리면 안 돼요. 이번 턴에 걸리면 안 돼. 이번 턴에.
아, 야, 이번 타임 걸리면 안 돼.
삼,
어, 살았어.
응? 안 걸렸어.
응서울. 무조건 찍어야 돼. 무조건 찍어야 돼.
자, 일단 서울 지워주고. 응, 안 걸렸어.
오케이, 걸려줬고.
부산, 서울 걸리면 너희 뒤졌어. 너희 걸려봐, 쓰레기 새끼들아. 걸려봐. 자, 날, 날, 날개가 빨라지죠?
제발 걸려라, 제발 걸려라.
비피엠
삼,
아, 무슨 저희가냐.
빨라지죠, 날개.
오.
아, 포춘 쿠키. 자, 제발, 포춘 쿠키, 제발.
비행자 뽑기.
제발, 제발.
<laughs> 어, 어디 가는 건가?
방문자만.
아, 좋은 거였네.
야, 좆됐다.
아, 진짜.
야, 노잼 만들지 마라.
아, 아,
아, 씨, 만 새끼 진짜.
My turn.
아, 씨.
구,
나이스, 안동! 나이스.
아, 춘천.
여기 걸려, 여기 걸려라. 어디로 가냐?
목포 가네, 목포 가네.
오, 지옥 가냐? 아, 야, 내가 숫자 가야 돼, 숫자 걸려야 돼. 일, 이, 삼, 사, 오, 육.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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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육, 육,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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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칠.
짝, 짝, 짝.
My turn.
슬쩍.
더블 사.
아,
매각 대상을 선택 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인정되지, 인정되지. 죽여야 돼.
아,
아, My turn.
아니, 그걸 생각을 못했네. 아, 씨.
팔,
나이스!
어, 오케이.
뒤졌다, 너는.
포항, 포항.
넌 뒤졌다. 야, 왜 개최 안 하냐?
구,
아, 형 돈 없어요. 아, 돈 없어.
아, 씨발.
아.
칠. 찬스 카드.
아, 내가 한 번만 더 할게, 할게.
네.
어, 미안하다.
My turn. 칠.
나이스 카드.
찬스 카드.
뒤졌다, 이 쓰레기 새끼야.
공격할 도시를 선택하세요.
야, 야, 노란색 저 새끼.
노란색, 아니, 파란색, 어, 네, 거기 해줘.
여기? 여기?
성민아 하라.
<laughs> 쓰레기 새끼.
거기가 랜드마크니까. 거기나 저기 위에 거를 해야 돼. 왜 안 하냐?
이 새끼들 지들 둘이 해가지고, 아니, 둘이 짝짝꿍 사귀어라, 이 미친놈들아. 어? 뭐라고, 여기 아니에요? 얘가 여기 아닌데?
아, 여기 해도 되고, 여기 해도 돼. 두 개 해도 돼. 아, 황소, 와, 진짜, 둘이 짜가, 둘이, 둘이 팀이네.
형 자꾸, 아. 와, 짜서 존나 노잼 만드네.
아.
와, 미친, 뭘 잘못 눌러. 어?
My turn.
와.
뭐야.
와, 이 새끼들 진짜 컴퓨터로 지, 와, 씨.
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지렸다.
아.
걸려봐라, 한번 걸려라.
삼,
한번 걸려라, 한번 걸려라. 아, 춘천을 내가 랜드마크 했었어야 되는데, 아, 씨.
삼.
어디 가냐, 설마?
My turn.
팔 나요, 팔, 팔.
팔.
네, 팔.
자, 제발.
더블 이.
오, 자, 자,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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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오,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아요.
자, 자, 육, 야, 육, 육, 육.
My turn. 오,
솔!
돈이 없어요.
십,
아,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아, 씨.
오. My turn.
가자!
팔.
나이스!
아, 걸렸어요.
아,
아, 야, 파란색 내 거 아니었냐?
파란색 아니에요.
아, 내 빨간색이야?
빨간색이, 빨간색.
아, 씨. 야, 와, 안 걸렸어. 와, 씨.
아, 뽕 걸리면.
내가 여기서 천안 딱 걸려가지고 이거 강제 인수해버리면 되잖아, 씨.
오. My turn.
제발 천안.
칠,
오, 좋아요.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진짜, 진짜. 아,
아!
아, 돈이 없어.
삼,
아, 씨. 아, 씨.
칠. My
아, 저...
이제 완전 불바다예요, 형.
turn.
인생은 짝이다.
십.
아, 저...
매각 대상을 선택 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해, 이 쓰레기 새끼들.
아, 운이 없었네요.
안해, 이 쓰레기 새끼들아. 아우, 씨.